지금 강남호좌대에 왔는데 바닥에서 지금 갑오징어들이 계속 떨어져가지고 작은 사이즈 요 애기 스테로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일단 한 마리 잡았는데 왠지 굉장히 작은 걸 써야 될 것 같아가지고 2.5호나 이거 두툼한데 바늘이 좀 탄탄하고 날카롭게 되어 있는 녀석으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짠! 쭈꾸미를 잡았습니다. 스테로 잡았고, 이런 게 나오니 다 떨어지지. 하루 종일 헛챔질 연발 중입니다. 아우, 좀 큰 게 나왔으면 좋겠다는 점. 지금 만조라서 물이 빠지고 있는 중이고, 물이 빠지기 시작했고, 조금씩 빠지면서 좋은 조과가 만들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열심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야지! 강남호좌대를 탔고, 여기는 그 돌캐형도 지금 낚시 중이고, 짠. 갑오징어가 좀 나오네요. 근데 지금 약간 너무 작은 쭈꾸미가 나와가지고 답답해서 고구마형 스낵을 먹을 생각입니다. 추억의 과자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거 엄청 좋아했어요. 무슨 맛에 먹냐면 목이 끼룩끼룩거리는 맛에 먹습니다. 먹고 힘내서 큰 쭈갑을 잡아보겠습니다. 맛있어. 좋아. 네, 지금 뽕구투어 촬영 중에 제가 쭈꾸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게 뽕구님이 일부러 좋은 자리를 택해줘가지고 촬영하면 너도 잡을 수 있다, <laughs> 뭐 그런 느낌으로. 자,
말도 안 되지만 제가 밑밥으로 유인해놨어요. <laughs>
<laughs> 쭈꾸미를 고등어 밑밥을 유인해가지고 제가 잡았습니다. 네. 아유, 이 녀석 뭐 엄청 커.
문꿈이네요.
라면으로 만나?
쭈꾸미.
<laughs> 하나 걸었어?
쭈꾸미.
서해 쭈꾸미는 처음이지.
아니죠.
아, 지난번에.
그때
아,
우리 또 개야도의 추억이 있잖아요.
오케이. 축하해. 짠. 자, 축하합니다.
쭈꾸미.
이게 지금 안 나오다가, 그지? 몇 시간 동안 고생하다가 패턴 잡은 게 뭐지 지금?
이거 뽕돌.
뽕돌 무게. 3호 쓰면 잘 나옵니다. 가벼운 거 쓰니까 연신 나오네. 좌대 주변이 깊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깊지 않고, 가볍게 가볍게 시간 끌면 나오는? 오케이.
가만히 기다리면 이제 타고 있는.
<laughs> 오케이. 잡았어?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안면도.
아, 안면도 쭈꾸미 맛집이야?
어.
바로 먹으러 가는 거야?
아이고, 그거 먹어도 돼? 아?
<laughs> 먹어볼까?
너 미안해. 아우, 올해 첫 조과야? 어이구, 어이구, 이 녀석.
아유, 좋아, 좋아, 좋아.
잡았어. 처음이야. <laughs> 올해 처음 잡았어. 아우, 아우, 이 녀석.
어후, 그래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축하해.
<laughs>
짠! 갑자기 잘 잡기 시작했는데? 연타로 막 잡기 시작했지?
네.
이게 물때가 좋아진 거야? 감각이 좋아진 거야?
물때가 좋아진 것 같아요.
우와, 쭈꾸미 막 나와. 아주 그냥 갸녀리게 올라와. 들어가. 거기 있어.
몇 마리 잡으러 잡아야 되나?
일단 이 상황이면 뭐래도 잡아야 돼. 저 물 끓을 때까지. 라면은 내가 알아서 끓여 놓을 테니까. 뽕구투어 셰프는 접니다. 뽕구님은 주인공이라서 그냥 왔다 갔다만 해요. <laughs>
저는 모두의 행복을 체크하는 중입니다, 지금.
아, 행복지수 몇 프로인가요 지금?
지금 아까까지는 한 40% 됐는데, 아이고, 지금 아시죠?
네네. 다리 꼬셨으니까 이제 거의 확실한 거잖아요.
한 90% 지금 90% 확신해요.
네. 이 다리 꼬면 그 이길 때 기분 좋을 때 딱 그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왜냐면 제가 오늘 사실 고기가 많이 안 잡힐 줄 알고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일부러 라면 13봉지, 닭갈비 3봉지, 4봉지 많이 챙겼죠.
네. 네.
오늘 먹는 걸로 행복합니다. 먹는 행복이 가장 크니까.
네.
또 오늘 그리고 제가 진짜 가장 뵙고 싶었던 분.
네.
<laughs> 접니다.
리액션의 달인 리달.
아, 리달.
<laughs> 리달. <laughs> 이거 다음번에 가능합니까?
아, 저걸 이길 순 없는데?
<laughs>
<laughs>
조카를 이겨라 한 판?
그거 괜찮다.
자, 이거 어떻게 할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 일단은 이 생선들은 다 구이로 먹을 겁니다. 제가 아까 소금을 너무 과하게 뿌려놔서 지금 아까 지금 좀 물을 부어놨어요, 일부러.
학꽁치. 네. 너무 짜질 수도 있으니까 학꽁치와 고등어들.
네. 고등어는
자, 아까 고등어 100마리 잡아야 돼서 뭐 손질이 힘들 수도 있다 그랬는데 지금 이제 어떤 상황인지.
제가
네.
진짜 오늘 한번 다시 느꼈어요. 일단 입으로 건방 떨면 안 되고, <laughs> 일단 좌대 낚시를 올 때는 항상 먹을 걸 풍족하게 준비해와라.
아, 키로수 단위로.
키로수 단위로.
그람 단위 이런 거 슬프다.
뭐 째째하게 준비해보면 의미 없어요. 잡아서 먹자?
네.
큰일 납니다.
<laughs>
오늘처럼 그냥 먹자, 사다 먹자. 이게
아, 이게 좌대낚시의 가장 큰 매력이죠.
네, view.
아, 솔직히 저도 오니까 되게 마음 편했던 게 마음이 편하네.
네. Ocean view.
이게 뭐라고 하지? 그 시설이 약간 좋다 안 좋다 이런 걸 다 떠나서 딱 왔더니 뒤에 어디 가나 바베큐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널려 있어.
그쵸. 맞아요. 맞아요. 어딜 가나 바다가 보이고, 네.
아, 이거 ocean view.
뭐 배낚시처럼
아, 배가 나왔네. Ocean view.
아, 배.
<laughs> 네.
뭐 전투 낚시도 아니고 평화롭습니다.
네.
그냥 오늘
이게 하루에 얼마씩이죠?
하루에 주간 기준 3만원, 뭐 5만원 하는 데도 있는데 여긴 3만원.
네. 네.
야간도 있는데 야간 한 6만원, 5만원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건 그렇고요. 아무튼 오늘은 아무튼 준비를 잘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계획대로 되고 있습니다. 행복하게 계획대로.
네. 그러니까 원래도 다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 게 계획이잖아요.
그쵸? 나는 완성될 수 없다. 완벽하지 않다.
<laughs> 뽕구 투어는 차선책을 준비하면 삼선책이 맞는다.
홍구 투어는 항상 네, 그리고 항상 도움을 받아야 된다.
<laughs> 청해호 선장님 떨어지면 안 되는 거지 지금.
선장님 안 계셨으면은 사실 오늘 조금 약간 부족할 수 있었죠.
네.
근데 선장님도 그쵸.
아까 고등어 태클부터. <laughs>
고등어 잡는 법도 알려주시고 쭈꾸미도 주시고 너무 좋습니다.
좌대 낚시의 또 다른 매력.
또 다른 매력.
네. 내가 출조하고 싶을 때 출조하고.
그쵸. 약간 그거 있죠. 배낚시는 약간 그 새벽에 출발한다는 거, 하루 종일 바다에 있다는 거 부담스러운데 좌대 낚시는 이제 좀 여유롭게 자기가 가고 싶을 때 가면 여유롭게 가면 되는 거고, 나오는 시간은 보통 4시인데 그 안에만 왔다가 즐길 만큼 즐기고 가면 되니까 그게 장점이고, 또 이렇게 뭐 저희는 지금 오늘 뭐 이렇게 먹지만 사실 더 거하게 준비해서 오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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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닭도리탕 재료, 감자부터 이런 거 다 챙겨서 요리하셔도 되고
네. 네.
많이 자유롭다는 겁니다. 돌아다닐 수 있는.
본인이 먹고 싶은 거죠?
그렇죠.
닭도리탕.
닭도리탕이 좀 먹고 싶습니다. 감자.
춘천엔 닭도리탕 있나요? 다음에 챙겨오나요?
네.
오케이.
양념장도 다 있어요.
오케이. 저희 그러면 다음번에는 동해에서 촬영을 할 때는 무늬오징어 닭도리탕.
무늬 오징어 닭갈비도 괜찮죠.
네, 닭도리탕도 가능하대요. 소스가 있대.
아 정말
네, 엄청 큰 식당이에요. 뽕구 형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 식당 평수가 몇 평? 대지.
사무실이랑 같이 하면 한 1,800평 정도 돼요.
주차장 평수가 온더가든? 내가 슈퍼스타. 자,
날라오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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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춘천 스타.
춘천 유부남.
춘천 유부, 춘천 청년이었는데 내가 춘천 다 대표다. 네, 뽕구 형도 보여줄 건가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laughs> 그 뭐 매번 초조해하고.
아니
네. 아니 낚싯대도 어디 갔나 없네.
낚싯대가 없네. 아이고 아이고 낚싯대가 없네.
아이고.
네, 저 아까 숭어 잡았어요.
아예. <laughs>
만족합니다. 숭어 잡았습니다.
초조할 땐 다리를 많이 움직이고 자신 있을 때는 꼽니다. <laughs> 아, 이런 행동까지 다 파악이 돼. 이제 선글라스 꼈으면 이제 마지막 불안함. 멘트도 바닥난.
아까 카드 채비로 숭어 잡았습니다.
아, 네.
만족합니다. 쭈꾸미가 여기가 밭이에요. 쭈꾸미 밭.
<laughs> 저 밭에서 못 잡는 모카 한 잔용.
아까 잡았잖아.
한 마리.
그럼
<laughs> 뒤에서 잡지 않았어?
인정합니다.
여기서 잡아야 돼? 알았어.
그러니까 5마리 채웠습니다. 5마리.
오케이.
밥값을 했다.
알았어.
훌륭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처음 잡아봤어, 이렇게?
아, 저 선상에선 잡아봤죠.
아, 뭐야?
워킹으로 대단히. 소다 집을 갖고 나온 거야?
네.
오. 오늘 초감각인데 막판에 지금?
방 뺐습니다. 쭈꾸미.
아, 좋아. 새가 다 됐네.
월세 밀리면 바로 잡이 없죠.
오늘 잘 잡는다.
옛날 느낌 돌아왔습니다 이제.
아, 이제 그러니까 집에 갈 때 됐네.
아, 집에 가야 되겠다. <laughs>
<laughs> 이 맛에 낚시하는 거 아니야? 잡을만 하면 집에 가랴. 나 이쯤이면 자리 탓이라고 생각해.
와.
자리 교환.
카메라만 안 키면 잡는다. 앵글 밖에만 있으면 잡어.
아직도 그 홍천강 축제 악몽이 가시지 않았어요, 저도.
아직까지 그 카메라 트라우마 남았지?
네.
잡아봐야겠다.
잘 잡네. 와우. 유, 준호.
큐.
못 상하는데 이게 뭐야? 초과해? 네, 아니 한 피스 예쁘게 구워가지고. 어. 규만이 잡았어? 규만이 잡았어? 아닌 것 같은데? 오, 예. 끝냈기.
저게 저렇게 힘을 쓰는. 오! 다리 뒤에 불도 옮겼어.
갖고 와봐, 갖고 와봐.
아까는 소라, 이번엔 불.
자, 거기 그만. 들어있어?
네.
진짜?
네.
대박이야.
대단하다. 카메라만 돌리면 잡는 것도 기술은 기술이다잉.
오케이. 인정해줄게.
예, 제가 또 그런 장난을 치겠습니다.
오케이. 인정크.
우와, 대박.
좋았어. 짠. 여기는 지금 그 강남호좌대고 바로 잡았는데? 자, 나름의 꿀팁 설명드리자면, 네, 자, 저 이제 저런 게 나왔어요. 자, 근데 이게 그 설명드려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좌대는 끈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사방에 끈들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를 잘 확인하고 낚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면은 대각선으로 뻗은 것도 있고 밑으로 간 것도 있고 물의 방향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갔나 잘 확인하시고 낚시하셔야 채비 손실을 그나마 줄일 수 있고요. 초반서부터는 분명히 어느 정도는 끊어 먹어야 되니까 그건 감안하시고 낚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